이번 달도 어김없이 이달에 읽은 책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벌써 삼월이 다 지나갔어요. 확실히 겨울이 지난 걸 느끼는 게 요즘엔 밖에 나가면 꽃 보이더라고요. 저는 사계절 중에서 봄을 가장 좋아해요. 이달에는 총 아홉 권의 도서를 읽었습니다. 많이 읽을수록 이달에 읽은 책 영상 길이가 길어집니다. 북플래그 보면 열심히 읽은 티가 나죠? 이번에도 작품 소개와 더불어 한 줄 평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삼월에 읽은 책 첫 번째, 인간 해석입니다. 이 책의 부제는 세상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인간사입니다. 느낌 오죠? 이 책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딱 보기에는 편리해지고 자유로워졌는데 막상 우리는 그만큼 행복하지 않고 안전하지 않다라는 현실에 대한 의문에 답을 제시하는 작품입니다. 재미있게 읽었고 유익했습니다. 여기 카드 통해서 자세한 리뷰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의 한 줄 평은요. 너도 인간, 나도 인간, 결국 인간. 삼월에 읽은 책 두 번째, 은둔주의자입니다. 이 책은 저와 가깝게 지내는 동료이자 박사과정을 전공하면서 마음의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상담해주는 상담가로 활동 중인 작가께서 학교 밖 청소년, 은둔형 외톨이, 취업준비생으로 살아왔던 자신의 과거를 자기 고백 형태로 털어놓는 에세이입니다. 여기 카드 통해서 자세한 리뷰 시청해주시면 되고요. 한 줄 평할게요. 저자의 아픈 과거. 죄송하지만 재밌게 읽었습니다. 삼월에 읽은 책 세 번째, 생각의 배신입니다. 뇌과학에 관해서 다루는 책이고 우리의 마음에 대한 설명서입니다. 제가 설명서라는 단어를 사용한 이유는요. 이 설명서라는 거는 해당 상품에 관한 올바른 사용법을 안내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렇지만 대부분 안 읽죠. 우리가 궁금증을 갖게 되는 것들 대부분은 설명서에 다 써 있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 마음에도 설명서가 있다면 그걸 보고 올바르게 우리 마음을 사용해 보는 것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서 이 책을 설명서에다가 비유를 해봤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입니다. 전문가죠. 저자께서는 프롤로그를 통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생각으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사람은 생각에 빠지는 것을 실제로 문제라고 인식하지 않습니다. 음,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래요. 맞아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생각인데요. 그러고 보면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도 생각이죠. 뭐 이런 식이라면 메비우스의 띠처럼 연결되니까요. 뭐 이 책이 철학책이 아니거든요. 실용서니까요. 문장 그대로 받아들여서 펼쳐보시면 좋겠습니다. 앞부분에는 문제 제기, 그리고 중반부터는 구체적인 솔루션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꼭 필요한 부분마다 핵심 처방이라는 박스 형태의 팁이 쉬지 않고 나오고 있거든요. 이 책은 저자께서 많은 환자를 만나면서 축적했던 노하우를 이론, 사례, 해결 방법이라는 형태로 나눈 뒤에 한 권의 책으로 묶은 겁니다. 우울이나 불안으로 힘들어하는 독자라면 읽어보실 만한 작품이에요.
이 책의 한 줄 평은요. 정신과 상담받으려 줄 서 있을 시간에 다 읽을 수 있습니다. 삼월에 읽은 책 네 번째, 이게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입니다. 이 작품은 소설가 더글라스 애덤스와 동물학자 마크 카워다인이 멸종 초읽기에 들어간 동물들을 만나기 위해 함께 여행한 기록입니다. 더글라스 애덤스, 우리에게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라는 소설로 잘 알려진 인물이죠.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유머가 가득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운 주제를 낙천주의로 둘러싸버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 카드 통해서 자세한 리뷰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의 한 줄 평은 놀랍도록 재미있고 심오한 작품. 삼월에 읽은 책 다섯 번째, 니힐리스트로 사는 법입니다. 어, 뭐야, 표지 특이하네. 앞이야 뒤야. 니체가 등장하는 책입니다. 제 삶에 큰 영향을 준 인물이라고 벌써 몇 번째인지 세지도 못할 만큼 언급했던 바로 그 니체. 이 책은 출판사에서 프로모션 도서를 제공받아서 읽어보게 됐는데요. 연락을 받자마자 거의 빛의 속도로 <laughs> 답장을 보냈습니다. 얼른 읽어보고 싶으니까 빨리 보내달라고요. 아, 니체 형. 그런데 어, 이게 뭐야. 막상 읽어보니까 숨이 꽉 막히는 거예요. 초반에 진짜 빙글빙글 도는 철학의 늪이 열립니다. 물론 제 지식 수준의 깊이가 얕기 때문인 것도 있는데요. 제목에 등장하는 니힐리스트, 무슨 리스트, 그리고 그 뒤에 법. 와, 시작과 동시에 스피노자, 도덕경, 빅뱅 이론, 성경, 프톨레마이오와 코페르니쿠스, 이런 내용이 줄줄 이어집니다. 그래서 사실 초반에는 고민을 좀 했습니다. 이를 어쩌나. 출판사 대표님이 나한테 손편지까지 썼는데. 그래서 일단 우직하게 읽었습니다. 그랬더니만 초반을 넘어가면서부터 실체를 드러내기 시작을 했어요. 완전 선녀던데요. 그냥 덮었으면 영접하지 못할 뻔했습니다. 아, 이걸 아무래도 저자께서 걸을 사람은 걸으시려는 의도가 아니었을까 추측하게 됐습니다. 굉장한 아름다움을 가진 작품이었어요. 작품 제목이 니힐리스트로 사는 법입니다. 니힐리스트란 우리가 자주 언급하는 단어인 허무주의자의 영어 표현입니다. 이 니힐리즘이라는 거는 라틴어의 무, 없다, 그 무를 의미하는 니힐을 어원으로 만들어진 허무주의를 이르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조금 이해가 쉬워지죠. 그런데 왜 니힐리즘이라고 썼을까요? 허무주의라고 안 쓰고. 표지에다가 니체를 써놨으니까 니힐리즘인가요? 작가께서는 래퍼가 아니고 철학과 교수님이라고 하거든요. 그 이유는 허무주의라는 단어의 뉘앙스와 조금은 다른 허무주의를 이야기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니체는 왜 나왔냐? 이 부분도 저자의 주관이 담겨 있습니다. 저처럼 오로지 아 니체 형 이러면서 그의 이론을 그대로 배우려는 것이 아니라 마치 정수기 필터처럼 니체의 사상을 걸러서 자신만의 정의를 <laughs> 만들어버렸어요. 놀랐습니다. 무릎을 탁 쳤어요. 이쯤 하면은 감이 잡히는 분도 있죠? 맞습니다. 이 책은 니체, 허무주의와 같은 널리 알려져 있는 어느 정도의 이미지가 완성이 되어 있는 유명한 것들을 그대로 가져다 해설하는 직구가 아니라 저자만의 해석과 주장을 담은 변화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직구도 변화구도 포수의 글러브로 향하는 건 마찬가지죠. 이 책에 담겨있는 변화구도 그렇습니다. 저자께서는 삶이 무겁고 힘든 이들에게 지혜를 전하고자 이 책을 집필한 것으로 보여요. 저는 이 책을 입문서라기보다는 니힐리스트로 살아온 저자의 경험과 생각이 담긴 에세이라고 보는 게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 헷갈려. 자꾸 어디가 앞이야. 표지 자꾸 눈에 띄는데요. <laughs> 예쁘죠? 제가 직장에서 틈틈이 읽느라고 책상에다가 이렇게 얹어놨더니만 동료 한 분이 물어보더라고요. 어? 이거 재밌게 생겼는데요? 무슨 책이에요? 그래갖고 <laughs> 철학책입니다. 그랬더니 가셨어요. 아, 얘기 좀 듣고 가시지. 이 책은 현재 속독으로 이 회독을 마친 상태인데요. 스케줄 봐서 본문 내용을 자세하게 소개하는 단독 리뷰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한 줄 평은요. 알고 보니 니체는 바지 사장이더라. 삼월에 읽은 책 여섯 번째, 아내 세 자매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안톤 체호프의 작품 두 편이 담겨있는 책으로 저는 영상을 통해서 그 중에 천구백일 년작 희곡 세 자매를 소개시켜드렸었는데요. 단편을 많이 발표한 작가답게 분량이 많지 않았고 서사도 그리 복잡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생각 재료는 가득 담겨 있었죠. 이 책의 한 줄 평, 안톤 체호프. 삼월에 읽은 책 일곱 번째, 이상한 러시아입니다. 와, 이거 책 둘 데가 없네. 러시아. 지금은 여행으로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나라죠. 음, 저는 이미 블라디보스톡을 배낭 메고 여행을 했었고요. 시베리아 횡단 열차도 타봤어요. 그래서 좋은 추억이 많아요. 제가 여행지에서 음, 푸틴 얼굴이 그려진 티를 입고 다녔더니만 현지인들이 엄지척하면서 저를 반겨주더라고요. 왜? 저는 그때 놀랬습니다. 아, 왜 이러는 거야? 거꾸로 생각해보자고요. 광화문에 돌아다니는 외국인 여행객이 우리 대통령 얼굴이 그려진 티를 입고 다닌다. 그거잖아요? 저는 그게 늘 궁금했습니다. 그런 지가 벌써 십 년 가까운 세월이 흘렀어요. 게다가 종종 고전문학을 소개하면서 여기도 있네요. 러시아 작품을 다뤘었는데요. 이게 고전이다 보니까 현재보다는 과거의 러시아 그리고 소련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욕심이 늘 있었어요. 아울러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우크라이나와의 전쟁도 해가 여러 번 바뀌도록 이어지고 있는데 사실 자세한 건 모르잖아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나만 그런가? 그래서 이 책을 읽었습니다. 이 책에는 넓은 영토를 가진 한 나라가 압축돼서 담겨 있습니다. 제일 장 지정학적 생존 전략, 제이 장 권력의 정반합, 제삼 장 천연자원의 빛과 그림자, 제사 장 러시아인은 무엇으로 사는가, 제오 장 러시아에 새겨진 한인 역사. 맞게 외웠나 모르겠네. 아무튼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영국의 소설가 조지 오웰이 만들어낸 콜드워, 냉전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 단어의 주인공인 그 나라의 과거와 현재를 역사, 지리, 정치, 문화로 폭넓게 접근하는 러시아에 관한 종합 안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나라에 관해서 알기 위해서는 정치사를 이해하는 건 필수죠. 그래서 처음부터 국제관계, 국내 정치 부분에 집중해서 이야기를 진행하는데요. 굉장히 긴 내용을 많지 않은 분량으로 포인트만 팍팍 집어가지고 압축을 해놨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이 다양한 내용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재미있게 읽었던 부분은 제사 장이었어요. 문화에 관해서 다루는 부분이었거든요. 제가 그동안 개인적으로 궁금해했던 이야기들이 대부분이 여기 담겨 있었습니다. 푸시킨에 대한 이야기, 러시아인들의 주식과 요리, 술에 관해서도 나오고요. 초중고 교육은 어떻게 받는지, 러시아의 스카이는 어떤 곳인지, 종교에 관해서도 나오고 스포츠, 클래식 등등. 그래서 가장 좋았는데요. 다양한 관심사를 가지고 있을 독자들에게 아마도 다섯 개 장 중에 적어도 한 개의 장에는 몰입할 만한 주제가 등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러시아 전체를 아우르는 설명이 담겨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단독 리뷰 영상을 만들고 싶은 욕심으로 시작을 했는데 차라리 저자를 한번 만나서 인터뷰를 해볼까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는데요. 글쎄요, 작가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책의 한 줄 평은요. 간판은 러시아 요리 전문점, 메뉴는 뷔페. 삼월에 읽은 책 여덟 번째, 정답없는 세상에서 리더로 살아가기입니다. 이 책은 경제경영 그리고 자기계발 분야로 분류되는 책인데요. 표지에 매우 직관적으로 이 책의 내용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리더가 직면하는 크리티컬 모먼트 십사, 그리고 리더 phobia에서 벗어나 미래 리더로 성장하기 위한 길. 그래요. 맞아요. 요즘 팀장 잘 안 하려고 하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 공감하실 겁니다. 당장 저만 해도 직장인이잖아요. 지금 다니는 직장에서는 십오 년 넘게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어떻게든 승진을 안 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누구나 각자의 이유가 있죠. 제가 승진 생각을 안 하는 이유도 여러 가지인데요. 그 중에 리더 역할에 대한 부담도 있어요. 이 책에서는 찰진 공감이 가능한 용어들을 동원해서 직장인들의 세태를 표현하고요. 뒤이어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지금은 이렇다. 왜 그럴까? 그런 거죠. 근데 진짜 왜일까요? 왜 팀장을 기피할까요? 저는 요 한 단어로 정리하고 싶습니다. 어쩌라는 거냐.
그죠? 세대 갈등 문제도 있고 조직 내에서 중간이라는 포지션의 애매함도 있습니다. 그 부분을 콕콕 짚어서 case by case로 하나씩 솔루션을 제공하는 책이 바로 이 책이에요. 잘 모르는 부분에 의사결정을 해야 될 때, 구성원 간의 갈등이 지속될 때, 협업 과정에서 업무 진척이 되지 않을 때, 이런 것들이죠. 이 책의 저자는 리더십 연구자입니다. 리더십 현상을 탐색하고 개발하는 역할을 하는 분인데요. 전문가죠. 우리는 늘 어떠한 상황에 처했을 때 그 전문가를 찾아갑니다. 피부병이 생기면 피부과, 어디가 부러지면 정형외과, 마음이 아프니까 정신과, 그리고 책 추천을 받고 싶을 때는 사월이네 북리뷰. 이 책에 담긴 리더십 전문가의 코칭은요, 현실적인 공감과 그 대안을 제시하는 유용함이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의 한 줄 평은요, 강제로 팀장이 되신 또는 되실 분들께 강추. 삼월에 읽은 책 아홉 번째, 역사를 바꾼 백 책입니다. 최근에 소개드린 작품이죠. 자세한 리뷰는 여기 카드 통해서 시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번 달에 읽은 책 중에 가장 재미있게 읽은 작품입니다. 무려 백 편의 이야기를 짤막하게 압축해서 소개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름을 올린 책들은 이비에스 독서진흥자문위원회에 참여한 대한민국 최고의 석학 사십일 인이 선정한 작품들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접했던 인문학 중심의 고전 리스트에서 벗어난 새로운 리스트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책의 한 줄 평은 강추, 닥추, 개추. 네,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읽은 책 소개였습니다. 제가 몇 권 더 읽기는 했는데요. 읽다가 말았거나 읽어보고 나서 소개하기가 좀 마땅치 않아서 제외한 작품도 있습니다. 사월에는 더 재미있는 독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